저희 병원이 슈링크 시술이 굉장히 많고 시술 후기 및 문의 글이 진짜 많은데 몇 가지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이중턱을 딱 만져봤는데 누가 봐도 살이다. 그럼 인모드 먼저. 나는 얼굴 살보다는 약간 늘어지는 느낌이다. 그럼 슈링크 먼저. 슈링크는 뭐 울세라나 이런 거에 비하면은 강도가 훨씬 약하기 때문에 그 정도쯤 받으셔도 문제되진 않습니다. 처음 시술을 받는다라고 하시면은 약간 효과가 빠지는 시기가 한두 달쯤 사이에 오실 텐데 그때 좀 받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볼 쪽에 있는 것만 tightening 조금 하셔도 된다고 하면 100에서 200 정도? 이중턱도 넓지 않으면 보통 100샷에서 200샷 정도? 슈링크는 초음파를 통해서 안쪽에다가 에너지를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바르는 연고 마취로는 원하시는 만큼 마취가 되진 않으세요. 연고 마취를 바르나 안 바르나 통증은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데 턱뼈 있는 쪽에 닿았을 때가 되게 저릿저릿 찌릿찌릿하게 불편감은 좀 있습니다. 300샷을 할 때는 한 여기층과 여기층 정도에만 에너지가 쌓이는 거고 500샷, 600샷, 700샷 이렇게 넘어가면 한 층, 두 층, 세 층 이렇게 입체적으로 다층으로 쌓아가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효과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슈링크를 처음에 받으신다고 하더라도 대부분 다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슈링크가 아니라 다른 시술이 더 필요했는데 슈링크를 받았을 경우에는 본인이 원하는 효과랑 슈링크가 내는 효과가 달라서 못 느낄 수도 있긴 하고요. 1회차 받으셨을 때 효과가 있었는데 2회차 받고 났던 효과를 잘 모르겠다, 예전보다 좀 덜하니까 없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긴 하죠. 슈링크나 이런 것들로 하실 때는 지금 상태에서 조금 더 가볍게 얼굴이 조금 더 붓겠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받으셔야 되긴 하세요. 지금까지 저희 병원에 남겨주신 후기, 문의를 토대로 답변을 드렸는데 어떠셨을까요? 사람들은 다 개인적으로 특수한 상황에 놓여 있기 때문에 병원에 먼저 가셔서 의료진과 상담을 하신 후에 시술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